예, 진짜.
미스틱이요? 어, 아마 미스틱보다 안 좋을 수도 있는데.
미스틱보다 니프레임이 게임플 좋음.
물음표? 그건 진짜 아닙니다.
니프레임 간맵.
그건 제가 컨셉을 버리고 본성을 드러낸다 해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니 프레임이 팩토리보다 어려워요.
어?
개반대.
와, 그 초반 비행이 개 터지긴 했네. 설마 그립트 마지막까지 찔러 뒤지는 거 아니겠지? 에이, 설마.
아, 또 33 또 감을 잃었어. 약간 잘만 넘어지더만. 왜 그래?
앱실론 하고 계세요?
네.
이렇게 예전에 피칭을 보면 초반 비행이 진짜 개극혐이었는데 이건 또 할만하네. 100개를 30개나 찾겠으면 실력이 안 오르는 게 이상한 거지. 아니 그래서 비행을 왜 이렇게
오늘 최고 기록이라도 갔으면 좋겠다.
최고 기록 갔잖아요.
아닌데요.
아, 그러면 최고 기록이 몇이에요?
62요.
아,
나도 좀 잘했으면 좋겠다.
이렇게 초반 비행이 어렵다는데 왜 이렇게 중반이 어렵?